여러분, 오늘은 끼쟁이 영자네 파김치 담는 날입니다. 이게 뭐냐고요? 이게 파가 씨가 여물어가는 어, 그런 단계입니다. 조금만 더 놔두면 종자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많이 여물었을 때 이 파를 어, 좀 이파리는 좀 뻣뻣하니까 적당히 제거하고요. 이걸 잘 따듬어서 약간 간간 짭짤하다 할 정도로 맛있게 버무려 놓으면 자연으로 한 두 달 정도 되면 숙성이 맛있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달콤하고도 그 맛이 있는 그런 파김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에는 어 그냥 연한 파 이것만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시골 엄마들은 다 아십니다. 이게 얼마나 담궈 놓으면 맛이 있는지. 또 엄마들이 담궈 놓은 거를 드셔보고 자란 세대에서도 이게 잘 담그면 얼마나 맛있는지를 잘 아시게 되겠죠. 지금 작업하기 직전, 따듬기 직전에 한 커트 촬영하였습니다. 파를 씻고 있는데요. 이렇게 탐두고 오지네요. 담아놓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멸치 액젓으로 초벌절임을 하였습니다. 어, 많이 성장해서 딱딱하기 때문에 초벌절임을 해서 숨이 어느 정도 죽은 다음에 양념을 넣어서 버무릴 겁니다. 자, 어느 정도 많이 절거져 있다는 거 느껴지시죠? 이때 액젓으로 절궜기 때문에 이거를 받쳐서 쭉 국물을 뺀 다음에 국물을 따로 남겨주셔야 해요. 짤 수 있으니까 그냥 여기에 예, 간을 보면서 버무려서 어, 너무 싱겁다 싶으면 그 간을 이용할 거고요. 그러지 않으면 남겨두셨다가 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설탕하고 깨를 솔솔 뿌렸습니다. 깨는 너무 많이 뿌리지 않으셔도 돼요. 이게 익어야 먹기 때문에 에, 깨를 너무 많이 넣어도 무용지물입니다. 그때그때 꺼낼 때마다 살짝 위에다 뿌려서 드시는 게 더 효과적이시겠죠? 그리고 고추는 갈아 놓은 고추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래 묵혔다가 익혀서 먹은 김, 먹을 김치에는 어, 양념을 너무 많이 넣어서 어, 떡지듯이 해놓으면 개운한 맛이 없고 그러기 때문에 양념은 될 수 있는 대로 익혀서 먹을 파김치에는 어, 소량의 양념으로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아놨던 고추 양념을 넣어서 버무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정도 양념으로 버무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간을 보니까 아, 머리 쪽이 이 간을 했음에도 절궜음에도 불구하고 좀 싱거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약간 익혔다 먹을 파김치나 어떤 김치든지 간에 익혔다 먹어야 할 것들은 약간 간이 보통 간보다는 좀 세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아까 남아있던 액젓으로 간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시든지 잘 알고 계시겠지만 생김치를 좋아한다 하시면 어, 양념을 넉넉히 넣어서 진덤진덤하게 하셔갖고 생김치 때 맛있게 즐겨 드시고, 익은 김치를 좋아한다 하신 분은 아, 양념이 좀 부족하네 할 정도로 슬슬 비벼서 뒀다가 간을 잘 맞추신 다음에 익은 후에 드시게 되면 훨씬 개운하고 맛있게 되, 에, 되는 게 김치 담는 비법이라면 비법이 되겠습니다. 무조건 양념을 진듬진듬 넣는다고 해서 김치 맛이 좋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제가 양념을 얼만큼 썼냐 하면 아까 하나 있었는데 이 양에 엄청 적게 썼죠. 그래도 어, 양념은 충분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액젓을 조금 더 첨가해서 간을 조금 더 세게 맞추면 그걸로 뚝딱 파김치 완성이고요. 어, 액젓, 액젓 절구고 남았던 걸로 어, 훅 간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김치를 버무리면서 부분 부분 커트로 찍기 때문에 조금 음, 어, 서툰 면이 있긴 한데 어, 부분 부분 하고 있습니다. 이 액젓으로 조금 더 첨가를 해서 간을 좀 더 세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머리 쪽에 간이 들면서 익으면 아주 맛있는 파김치가 되겠죠. 아침부터 열심히 파를 까서요. 종자하기 직전에 쪽파입니다. 아, 머리가 굵다는 거 여러분 느껴지시죠? 이거를 한참을 액젓에 절궈서 숨이 어느 정도 죽은 다음에 양념에 버무렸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파김치는 또 특히나 이렇게 여물이 들었을 때에는 마늘이나 양파를 전혀 쓰지, 쓰고, 쓰지 않아도 이 자체가 파에, 파 마늘에 양념을 하기 때문에 어, 파김치를 수월하게 담으실 수 있다는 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게 어, 국물은 약간 간간 짭짤하고 어, 파, 머리 이런 데는 사근사근 하면서 싱겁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이게 이제 간이 딱 배어서 익어서 먹을만 할 때쯤이면 딱 호화지고 아우라져서 굉장히 이렇게 맛있는 맛이 나올 거라고 예상됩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남은 양념이 많아서 다음에 제가 쉴 때 토요일 일요일에도 또 이렇게 한 통을 담아봐야 되겠습니다. 옛날, 옛날에 어머니들은 이렇게 조금 더 덜 여물었을 때 동이 오르는 갓하고 함께 이렇게 섞어서 담아 놓으면 익을 때쯤이면 굉장히 달콤하면서 새곰새곰새곰 하면서 이렇게 아주 맛있는 맛이 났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죠? 지금도 주변에 이런 그 파가 여물어가는 파가 넉넉히 많이 있다면 이렇게 담아 놓으시면 굉장히 맛있게 드실 겁니다. 오늘 이만 마치겠습니다.